안녕하세요. 오늘은 게젓을 맛있게 담아 보겠습니다. 기다리셨죠? 아주 맛있게 담겠습니다. 예, 이제 게를 하려면 깨끗이 씻어서 소쿠리에다 물 쫙 빼가지고 지금 여기다 이렇게 담아놓은 거예요. 그러면 게가 만약에 이렇게 큰 거라고 하면 이게 엄청 비싸거든요. 근데 뭐 김치를 아무리 맛있게 담아도 이렇게 돈 많이 들여가지고 하기는 좀 그래서 요런 거는 지금 우리는 섞어서 막 그냥 사왔어요. 보여드리려고. 그래서 요런 거는 이게 빨리 또 숙성도 안 되고 그래서 요런 게 딱 좋아요. 요런 살팽이. 요거를 요거 그 옛날에는 살팽이 찬바람 나면 나오는 게라 살팽이고 이런 건 다 숙회라 이런 젓을 담는데 이용해서 꼭 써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요거는 박하지라고 딱딱한 게인데 요걸 제가 두 개 얻어왔어요. 그래서 요거는 딱딱하니까 이게 잘 안 눌러져요. 그래서 이렇게 큰 거하고 이 작은 거는 여기를 이렇게 탁 쳐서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한 다음에 요거를 젓을 담아야 돼요. 네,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해서 요거는 박하지라고 해서 딱딱하고 맛이 좀 떨어져요. 요런 게보다. 그래서 이제 요런 거는 그냥 담아도 되고 이렇게 해서 씻어서 이건 준비해 놓은 거거든요. 예, 이건 좀 이제 준비를 간장으로 만들게요. 네, 이제 게 젓이니까 젓을 만들 국물을 제가 만들겠습니다. 그럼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다시마, 멸치를 넣고 1시간 정도 울켰어요. 그래서 이걸 건져내고 여기다 제가 양념을 하겠습니다. 네, 이거 해놓은 것도 멸치를 이렇게 다 배에 똥이랑 머리랑 다 떼어야 돼요. 안 그러면 그런 거 넣으면 음식이 씁쓸하고 깔끔하지가 않아서 손질을 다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멸치는 지금 뭐라고 해야 되나, 한 300g 정도요. 멸치는 되고 다시마는 큰 잎새기 하나요. 이거 육수 뺄 때 여기 물 들어가면은 1.5리터 정도 들어갔어요. 그래갖고 이걸 만들어진 건데 이제 요 멸치하고 요 다시마가 좀 국물을 먹었으니까 조금 줄어들었겠죠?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만들 거예요.
네, 이렇게 해서 요거는 치우고요. 이제 요게 지금 2리터죠. 우리 페트병 그 물을 하니까 요거를 만약에 이게 지금 이게 4kg니까 요거를 하나 넣으면은 조금 짜고 그럴 것 같아요. 좀 너무 진하니까 좀 남기셔도 되고, 난 짜도 그냥 물 희석해서 많이 먹어야 되겠다 하면 요걸 다 넣으셔도 돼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다 제가 이걸 붓고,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잘 해서, 이거는 이런 사람 간장이 아니고 우리 메주간장이에요. 메주간장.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거 검었다고 진간장 같은 거, 김치에는 진간장 같은 거 들어가면 안 돼요. 진짜 그거는 잘 보셔야 돼요. 이건 우리 국간장이에요. 국간장. 지금 2리터에서 한 조금 남겼어요. 반 컵? 이게 10컵에서 한 3컵, 4컵 정도 남겼으니까 그 정도 하고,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지금 여기 텔레비, 여기 저 방송에서 보여드리니까 이렇게 정확하게 하려고 그러지, 집에서는 조금 넘고 치지고 해갖고 간봐가며 하시면 되지, 전통 음식은 이렇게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진짜. 그리고 이제 여기에 소금이 이게 요 5컵이거든요. 그럼 내가 여기다 3컵을 넣고요. 요 2컵은 위에다 뿌리게 남겨놓을게요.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이렇게 돼요. 그리고 다시마 육수 물 뺐을 때 이게 미지근하고 뜨뜻하면 안 돼요. 게는 약한 거라서 이 훈기가 차야지, 너무 뜨뜻하고 그런 데다 부으시면 금방 불어버려요. 예. 이렇게 해서 다 녹인 다음에 이걸 녹여야 돼요. 소금이 얼추 녹은 것 같아요. 이제 이걸 다 섞어서 소금이 녹았으면 여기다 이렇게 부어주세요. 일단은 국을 많이 만들어야지 되니까. 이제 이게 지금 뜨니까 이제 지금은 이렇게 환히 보이라고 제가 다라이다 하는데, 이제 좀 요게 이거 다 해서 이제 조금 저거 간이 좀 더 들면 제가 요 통에다 옮길 거예요. 요 통에다.
요 통에다, 예, 요 통에다 옮겨서 이 공기가 안 통하게 여기가 딱 조여야지, 안 그러면 간수하기가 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 요 통에다 넣고 위에다가 요걸 뿌릴 거예요. 요 두 컵 남은 거를 이렇게 뿌리시면 돼요. 요 위에다 이렇게 하얗게. 항상 우리가 이 발효 음식은 위에가 국물이 충분히 안 당겨요. 얘들이 이렇게 뜨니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숙성을 바깥에다 좀 그늘에다, 아파트 같으면 이쪽 햇볕 안 드는 베란다 같은데, 그런 데다 꼭 묶어서 간만 확실하게 맞추면요, 몇 년이 돼도 고맛 곤양이니까 좀 짜야지 싱거우면 안 돼요. 싱거우면 큰일 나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짭짜름하게 해서 담아가지고 여기다가 딱 맞는 이 뚜껑을 딱 해서 봉해가지고 그늘 같은 데다가 숙성을 한 1, 2년 시키면 이게 말랑말랑할 때까지 시키면 이게 게장젓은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보여드렸으니까 제가 이 통을 여기다 담으겠습니다. 제가 큰 거는 이렇게 자근자근 두드려 가지고 담으라고 그랬죠? 그래야 이게 빨리 숙성이 돼요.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물이 이게 맛있어가지고 이제 해놓으면 뽀얀 오니까 그때까지는 기다리셔야 돼요. 이렇게 차곡차곡 담으시고, 이렇게 큰 걸로 안 하셔도 된다고 그랬어요. 이렇게 요 정도 되게, 요 정도로 되면 딱 좋아요. 그리고 게장에다가 이렇게, 그리고 이제 이런 박하지 같은 거는 맛이 조금 떨어지니까 그냥 이렇게 멀렁멀렁하게 두드려 가지고 이렇게 간들게 해서 지금 여기 노란 물이 나오는데 그런 거 나와야지 얘 간장이 맛있어요. 우리는 간장이 필요하지 게 이 껍데기 같은 게 필요하지가 않잖아요. 그러니까는 그거를 잘 보셔갖고 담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됐으면, 이제 국물은 따르고, 여기에 아까 위에다 뿌린다는 걸 여기다 뿌린다고 위에다 뿌린다고 그랬는데 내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했으니까 그게 안 녹아서 있으니까 위에다 뿌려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이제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이렇게 하면 쏙 들어가죠? 네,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뿌리면 돼요.
벌써 맛있는 냄새 나는 것 같아요. 이제 이렇게 뿌려서 여기에 뭐 이렇게 안 치는 뚜껑 같은 거 있으면 그런 거 올려놓고 이렇게 독 같은 거 이렇게 눌러 놓으시면 여기서 이제 숙성이 이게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이거 거의 나중에 숙성되면 게에서 나온 그 장을 꽉꽉 짜가지고 뽀글하는 거 갖다가 양념해서 쓰면 되는데, 이제 다음번에는 이거를 건져서 양념하는 숙성시키는 거를 이제 두 가지 해줘야 돼요. 한 달짜리, 안 그러면 금방 하는 거랑 두 가지를 다음번에 해드리겠습니다. 꼭 보셔야 돼요.